여러분 안녕하세요. 달깜나입니다. 이번에 가본 곳은 서울 강남구 조선 팰리스 호텔에 위치한 콘스탄스입니다. 월요일 디너로 갔다 왔고 디너 기준 성인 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예약을 먼저 했었으면은 역삼동의 아름다운 고층 빌딩 view를 볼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도 예약을 늦게 해서 창가 view는 실패했습니다. 물은 에비앙 sparkling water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샐러드 코너이고요. 기존에 갔었던 뷔페들보다 고가의 뷔페라서 그런지 다양한 샐러드들이 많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빵 코너입니다. 조선호텔 빵이 맛있다는데 이날은 너무 배불러서 빵 쪽은 가져다 먹지도 못했네요. 에피타이저입니다. 훈제 연어부터 해파리 냉채까지 다양한 cold food가 입맛을 돋구게끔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조선호텔 김치가 유명하다고 해서 그런지 김치가 가장 먼저 진열이 되어 있었고 그 이외에 추가적으로 한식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한식은 특별하게 많지는 않았지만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사시미로 참다랑어, 도미, 연어, 방어 준비되어 있었고 스시 네 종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아기간, 단새우, 멍게, 그리고 대게랑 가리비 계속 올려놔 주셨습니다. 그 옆에는 스키야키랑 복어국도 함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쿠시카츠랑 튀김도 함께 진열되어 있어서 다양한 일식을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중식 코너이고요. 동충하초 게살죽이라는 처음 본 음식이 있어서 일단 찍어봤습니다. 딤섬 종류별로 있습니다. 깐소새우랑 홍초탕수육이라고 조선호텔 뷔페에서 유명한 탕수육 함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양식 코너고요. 파스타랑 피자 준비되어 있었고 굴라쉬, 은대구 구이 등 다양한 국가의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네, 육류 코너에는 양고기, 살치살, 돼지고기 항정살구이 준비되어 있었고 엘에이갈비랑 갈비찜 그리고 대하구이, 그릴 야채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디저트류고요. 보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디저트 구비되어 있었고 젤리도 각 병마다 한 개씩 넣어가지고 위생적으로 먹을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이외에 케이크는 따로 특별한 점은 없었습니다.
자고로 뷔페에서 많이 먹으려면 찬 음식에서부터 따뜻한 음식 순으로 가야 된다고 해서 일단은 제일 첫 번째 접시로 샐러드로 시작했습니다. 인당 한 개씩 나오는 랍스타여서 저희는 두 명이라서 두 개 받았고요. 랍스타는 무한뷔페가 아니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간은 약간 간간했고 그래도 오버쿡 없어서 부드럽고 탱글거리는 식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접시는 사시미랑 스시 위주로 가져왔고요. 어, 사시미 같은 경우 약간 쫀득한 거를 좋아하는데 어, 숙성되어 있는 게 아니어서 그런지 좀 부드러웠습니다. 후토마키 맛있었고 스시도 맛있었는데 약간 좀 스시의 딱딱한 느낌이었습니다. 그 옆에 쿠시카츠랑 튀김 매우 잘 돼 있어가지고 종류별로 담았고요. 스노우 대게도 알이 꽉 차 보여가지고 이것도 여러 개 픽했습니다. 쿠시카츠랑 튀김 눈앞에서 튀겨주셔가지고 종류별로 갖고 왔습니다. 다양한 소스에 찍어서 먹어봤는데 다 맛있었습니다. 단새우가 정말 달콤하니 맛있었고요. 가리비는 평범했습니다. 대게는 옆에서 까줘가지고 받아먹기만 했는데 달콤하니 간간해가지고 따로 찍을 필요 없이 맛있었어요. 중식으로 딤섬이랑 동충하초 게살죽 가져왔고요. 딤섬도 유명하다고 해서 먹어봤는데 샤오롱바오랑 하가오 맛있었고 빨간 색깔 베이컨 만두는 별로였네요. 동충하초 게살죽도 시큼하니 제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굴라시랑 치킨 크림 파스타, 뭐 관자 크림 구이 등 다양한 국적의 요리 갖고 왔습니다. 뭐 음식 다들 부드러워가지고 잘 넘어갔고요. 어, 하몽 올라간 피자는 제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배 고르곤졸라 피자는 어, 생각외로 너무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봉골레 파스타 추가 주문했는데 어, 되게 짜더라고요. 그래서 몇 입 먹고 남겼습니다. 네, 중화볶음밥, 깐풍기, 유산슬, 깐소새우, 홍초탕수 이렇게 먹었고요. 가장 여기서 기억에 남았던 거는 홍초탕수요. 겉이 되게 바삭하고 시큼, 홍초처럼 시큼하면서도 어, 되게 달콤하니 맛있었어요. 또 방금 갓 나온 거를 먹어서 그런가 더 인상이 깊었기도요. 어, 깐소새우는 새우가 되게 실하고 커서 한 두세 번은 더 리필해 먹었던 것 같습니다. 베이징 떡은 음, 쏘쏘했습니다.
네, 드디어 먹은 육류입니다. 이걸 가장 먼저 먹었어야 했나 싶을 정도로 슬슬 배가 차서 약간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살치살 구이랑 돼지 항정살 구이, 양고기, 엘에이 갈비, 대하구이 등 갖고 왔고 그 옆에 있는 각종 소스 함께 갖고 와서 먹었습니다. 그냥 가기 아쉬워서 가져온 한식 접시고요. 조선호텔 김치랑 나박김치 그리고 육회 가져왔고 맛은 뭐 그냥 요거는 무난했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먹어가지고 디저트 먹으러 갔고요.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느끼한 속 싹 다 내려줬습니다. 케이크도 다양하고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 조각씩 퍼왔습니다. 근데 이미 음식으로 배를 많이 채워가지고 사실 케이크랑 디저트 쪽의 맛을 엄청 잘 느끼지 못했습니다. 태어나서 인당 십만 원 이상 넘어가는 뷔페는 처음 가봤는데요. 콘스탄스는 맛과 친절이 모두 공존하는 뷔페였습니다. 다음에 간다면 꼭 미리 예약해서 창가 쪽 자리에서 여유롭게 식사하고 싶네요. 모든 음식 평가는 주관적이다 보니까 참고용으로만 확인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